안녕하세요. 월용의 모모청약 월용입니다. 오늘 힐스테이트 초월역 광주인데요.
네.
한 두 달 전부터 나온다고 했는데 이제 나왔어요.
기대하신 분들 많이 있죠?
네, 분양가 너무 세죠.
<laughs> 그런 말이 많죠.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대표님, 저희가 공고를 올렸습니다.
네.
공고 혹시 보셨어요?
네. 안 봤죠.
알림 설정 해놓으셔야죠.
<laughs> 이제 지금 보면 안 됩니까? 예, 순수한 느낌으로 청약자분들의 같은 마음으로 예, 같이 보는 겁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봐드릴게요. 네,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네.
네.
<laughs>
<laughs> 저희가 이제 공고 어떤 단지를 좀 다뤄보면 좋을까라고 여쭤봤더니 이런 의견이 있었어요. 그래서 가장 많은 좋아요를 받은 게 검단 제일풍경채.
아, 네, 맞네요.
네, 7개. 네.
럭키 세븐.
<laughs> 많은 거예요, 이거. 네, 처음 한 거 치고 많은 거예요.
그럼요. 네.
네, 많이 좀 참여해주세요. <laughs> 네.
부탁 좀 드립니다.
그리고 <laughs> 네, 이거 힐스테이트 초월역은 인기가 별로 없는데 여기서만 인기가 없고 저희 채널에서만 인기가 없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아요. 호갱노노에서 지금 1위거든요. 그래서 초월역을 지금 이번에 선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할 거예요. 이거 검단도 있어요.
네.
네, 검단도 있으니까 꼭 봐주시고요. 자, 이제 가장 많이 묻는 질문 3가지를 제가 정리를 했는데요. 첫 번째가 요 미래가치, 집값 안 오르기 유명하잖아요, 광주. 그래서 이거 비싸다. 그리고 초월역 역세권이 무슨 의미가 있냐, 이런 의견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분양가, 이거 5억 중반이고 옵션 있다 보겠지만 옵션이 발코니 약점이 1,500이 넘습니다. 그 기타 옵션 같이 하면은 뭐 6억 가까이 되는데 이걸 여기다 6억을 쓸 게 맞냐. 그리고 발코니 옵션이 이렇게 과하냐. <laughs> 이거는 뭐 제가 말한 건 아닙니다. 홍미 대상이 되고 싶지 않다. 이 옵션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실거주는 이쪽에 좀 몰랐는데 축사랑 예비군 훈련장이 있대요. 그리고 인프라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요즘 2년 실거주에 비과세 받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고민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입지랑 기본적으로 보면서 중간중간에 이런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것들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개요부터 보면서 아까 그 질문들을 하나씩 짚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여기 1블럭하고 2블럭이 나와 있는데 그 두 개의 단지가 당첨자 발표일이 같습니다. 그래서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돼요.
1블럭 2블럭 동시에 쓰면 안 되는 거죠.
네, 안 됩니다.
네, 어차피 근데 요즘 청약홈 그 홈페이지에서 지원이 안 되게 되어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네.
뭐 그런 거는 뭐 걸러주는 거니까.
잘 걸러준 것 같아요.
네네.
차이점이 하나 있다고 하면 1블럭은 59제곱이 있고 2블럭은 64제곱이 있어서 64제곱이 아무래도 더 인기가 좀 있겠다.
64가 더 인기가 있겠다.
네. 네.
59보다는 조금 더 크니까.
그런데, 그렇죠. 그렇지만 1블럭을 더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신다고 하면 둘 중엔 또 5구를 쓰겠다.
네.
그래서 장단을 합치다 보면 비슷해질 것 같습니다.
입지가 거의 비슷하잖아요.
똑같죠? 네, 맞아요.
예.
이게 보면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결국 가격이 형성이 되더라고요.
엎드려 뒤치라는 게 어떤 의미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 하나 있잖아요.
1블럭이 있고 2블럭이 여기 있어요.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 그럼 2블럭이 한 블럭 더 옆에 있다 보니까 가격이 좀 빠지지 않냐. 도보 한 3분 5분 차이 때문에 꼭 그렇지는 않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1블럭이 더 비싸게 거래될 때가 있으면 2블럭도 그 다음 가격 또 비싸게 거래되고 이런 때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네네. 아, 지금 시청자분들이 지도가 안 보여 답답해요. 일단 이거부터 보고 일단 입지도 할 때 보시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네. 자, 네.
591세대. 그 다음 1순위가 28일. 연휴 끝난 다음이네요.
그러네요.
네.
자, 28일.
네.
네.
화요일.
네, 화요일.
네.
<laughs> 네.
<laughs> 특별 공급이 월요일.
네, 월요일.
네.
네.
당첨 발표일 1월 5일. 제 생일 다다음 날입니다.
아, 또 생일을 또 이렇게 <laughs> 부담스럽게 아무것도 안 줘야지.
네. <laughs> 그렇다고 네, 챙겨줄 사람 없어요. 우리 와이프만 챙겨주면 돼요.
<laughs> 자,
<laughs> 예, 타입이 많이 나눠졌습니다.
네.
59에 2개, 74에는 6개, F까지, 84는 3개. 이렇게 특별공급이 조금 더 많죠. 민간 분양이긴 한데 생애 최초 특별공급에 이제 30% 추천 물량이 더 추가돼서 그렇죠.
네. 대표님, 특별 공급에서는 전략을 짤 만한 게 있을까요?
미달날 것 같아요. 일부는요. 다자녀 같은 건.
다자녀는 미달이고, 네.
네. 신특과 생초는 미달이 안 날 것 같습니다.
신혼부부하고 생애 최초는 미달은 아니다.
네. 근데 약간 불안한 거는 뭐냐면 이 84가 좀 비싸요.
네.
이따가 가격을 보겠지만 상대적으로 59가 되게 싸고요.
네.
예, 84가 가격이 높아요.
5구가 싸고.
평단가를 따져보면 나오고요.
네네.
그래서 느낌이 이제 84가 많이 비싸다 보니까 예, 특별공급에서는 84가 미달이 날 수 있습니다.
네네. 그럼 전략을 어떻게 짜야 돼요? 그냥 아무거나 넣어도 돼요?
넣어도 됩니다.
넣어도 돼요?
네, 저는 아무거나 넣어도 된다고 봐요.
아, 그냥 원하는 타임 넣으면 돼요. 특별 공급은.
네, 특별공급에서는.
네. 그럼 신혼부부 특공을 많이 넣는다.
네.
그러면은 아이가 뭐 하나든 없든 그냥 넣으면 되나요?
그렇진 않은 것 같은데 이제 지금 신혼부부 특별공급의 84는요.
네.
여기 4개, 4개까지밖에 안 뽑잖아요. 이런 거는 당연히 미달이 안 나겠죠. 그죠?
수가 적으니까.
네, 그러면 2자녀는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네, 대신에 84A 타입 이런 거는 1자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럼 84A 타입을 많이 써야겠네요.
그래 보이죠?
네.
예.
다자녀도 미달이라고 하면 26개나 있으니까.
네, 이거 다 미달 날 겁니다.
다 미달이에요?
네, 다는 아니고.
아, <laughs> 네, 아, 네.
<laughs> 예, 26명 <laughs> 한 명이라도 지원하면 안 되잖아요.
<laughs> 아, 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렇게 좀 미달.
아, 조금 미달이다.
네, 네.
네, 네.
나머지 것도 이제 미달 가능성이 매우 높죠.
네, 네. 네,
그럼 이런 것들은 특별공급 내에서 소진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신혼부부하고 생애최초 넣으시는 분들은 경쟁이 조금 발생해도 예비 추첨 대상으로는 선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자, 다음 일반 공급.
네.
여기는 가점이 몇 점 정도는 돼야 될까요?
40점대도 당첨이 될 것 같습니다.
40점대도 가능하다.
네. 네. 30점대까지도 내려올 것 같아요.
막 20점이 되고 막 이런 건 아니네요.
가능하죠. 여기 추첨제가 있잖아요. 네. 20점대도 추첨제로 가능하고, 가점껏 이제 보이는 결과에서는 30점 초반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럼 9점도 되네요. 추첨이 있으면.
아, 그럼요.
그쵸? 네.
예, 그럼요.
추첨제가 몇 퍼센트 있는 거예요?
추첨제가 60% 있습니다.
60%면 여기가 비규제 지역인 거죠.
네. 네.
그쵸? 그러면은 뭐 그냥 넣으면 되네요.
그쵸.
그쵸?
네.
그럼 전략이 없어요? 이렇게 추첨제가 많은 곳이다. 그러면은 어떤 타입을 써라 이런 전략이 없어요?
있죠, 그래도요.
그럴 수 있어요?
예, 아무래도 첫 번째는 가점으로 내가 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네네.
그럼 가점으로 될 만한 곳을 넣는 게 낫고,
가점으로 될 만한, 어차피 추첨이 60%잖아요.
예, 그래도 경쟁률이 막 5대 10대 1 가면 실제로 실경쟁률은 10대 1짜리가 거의 20대 1 가까이 되죠.
네.
예, 그러면 그쵸.
먼저 빠지는 물량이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 아니 나는 그냥 가점으로 맘 편하게 당첨될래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도 분명히 나옵니다.
그쵸, 그쵸.
근데 평균 경쟁률이 사실 5대 1에서 10대 1 사이면 저는 제가 원하는 거 넣는 편이긴 하거든요.
네.
근데 이거 아니면 꼭 안 돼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네네. 이쪽에 생활권이신 분들. 네.
예, 특히 이제 태영대시장의 근처에 분양한다고 하는데 광주역 부근에.
네.
네, 그런 걸 기다리신 분들은 이걸 안 하겠죠. 이제 그런 입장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그럼 기다리시는 분들은 또 기다리시는 것도 방법이네요.
그렇습니다.
굳이 여기에 뭐 목매달 필요는 없다.
네.
네. 그냥 원하는 거 쓰고 되면은 좋고 안 되면은 딱 말고 대시한 기다리고 그렇게.
그렇죠. 말고. 네.
네.
분양가가 상당히 높죠.
네네.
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좀 싸지 않아요?
5구 3억 7천은 괜찮은데요?
그쵸. 평당 해봤자 약 1,400 전후가 될 것 같고, 근데 84 기준에서 곱하기 34평을 하면요, 암산 되시나요?
그쵸? 예, 예, 예. 네네네. 네. 네네. 안 돼요.
저도 안 돼요.
<laughs>
4, 4, 16. <laughs> 어느 순간부터 안 되더라고요.
아.
3, 4, 12, 4.
4, 2, 예.
네.
4억 7천?
그러니까 5억 언더여야 되는데 이렇게 비싸게 나온 거죠.
예, 예. 아, 원래 평형이 커지면은 평당가가 낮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여기는 반대네요.
59랑 84, 그쵸.
뭐야?
그러니까 좀 뭔가 생각이 들죠. 제가 보기에는 이 전체 평형의 평단가를 그래서 맞춰서 허그를 통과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예. 네. 아, 아,
요즘 84가 인기다 보니까 84는 확 높여버리고 59는 좀 줄여버리고.
이거 업계 비밀이란 <laughs> 비밀인 건데 사실 이거 다 엑셀 쳐가지고 맞추는 거거든요. 금액을 딱 해가지고 <laughs> 그거 어떻게 맞춰요.
<laughs>
뭐 그런 내부 사정은 저희가 모르지만 어쨌든 그냥 평당가만 봤을 때는 통상적으로 넓은 평형이 평당가가 낮은데 여기는 오히려 높다.
네. 네. 그쵸, 높다.
네, 높다.
그래서 84에서는 좀 주의를 요한다.
주의를 요한다는 게 어떤 거죠?
청약을 안 할 수도 있거나 아니면 평당가가 낮은 평형으로 하향 전환다, 이런 개념.
네. 하향 지원한다. 알겠습니다. 선택이죠, 뭐.
네.
힐스테이트가 똑똑해요.
<laughs> 그러니까요.
분양가도 많이 높여요, 진짜. 전국적으로.
예. 자, 지금 여기 빨간색으로 이제 왕관 표시가 되어 있는 게 힐스테이트.
네.
그리고 여기 보이는 경강선 초월역이라고 보이시죠?
음, 음.
네. 가격 비교를 어디랑 해야 될까요?
초월역 바로 옆에 있는 롯데하고요.
네.
조금 왼쪽으로 가면 이편한 세상하고 한라비발디가 비교군이라고 봅니다.
한라비발디는 아직 지어지지 않은 곳이죠.
예.
네, 나머지는 지금 있는 곳들이고.
네.
연식이 오래되지는 않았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예, 특히 모아미래도 가격을 보면 예, 2년차 도래했고요.
예, 예.
6억 3천이 계속 찍혔잖아요.
네네. 아, 요 모아미래도를 중심으로 지금 6억이다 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 거네요.
네, 보통 그럼 역세권에 그러니까 가격 그 거리를 보면 거의 유사하고,
네. 네. 그러니까 모아미래도에서 초월역까지의 거리하고 힐스테이트에서 초월역까지의 거리가 비슷하다.
네, 네, 그쵸.
그 말씀이시죠? 네. 네.
그렇다고 하면 브랜드가 더 낫지 않냐?
네. 모아미래도보다는 힐스테이트가 낫다.
네,
네. 거리는 거의 직선거리로 보니까 700에서 800m 정도 나오더라고요.
음, 그러면 도보로는 한 10분 정도 거리네요.
네. 네, 10분, 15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음,
그럼 입지는 비슷하다는 생각이신 거죠?
그렇죠.
네네.
그래서 1억 정도는 뭐 무리가 있다고 해도 6억 중반은 가지 않나 라고 봤을 때는 그래도 남아있는 좀 까치밥이 있다.
네네. 네.
네, 작다.
작다.
음,
그러니까 예상 프리미엄이 그렇게 크지는 않다.
그렇죠.
그냥 시세대로 나왔다.
네.
네.
그럼 다음 생각할 거는 여기를 놓치면 뭘 해야 되냐인데, 광주 역세권이나 이제 오포 쪽은 더 높겠죠. 경쟁률이 다 기다리고 있을 거고.
사실 이게 제가 지금 물어볼 게 굉장히 곤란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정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음, 네.
근데 개인적인 의견이 궁금한 게 광주 쪽은 구릉지가 많아서 대단지가 별로 없는 곳이잖아요.
음,
그래서 광주는 값이 안 오르기로 유명해요. 아시잖아요. 근데 이 초월역 쪽은 내가 6억에 분양 받았는데 뭐 금리 오른다, 뭐 말이 많잖아요. 뭐 테이퍼링이니 뭐 한다 말이 많잖아요. 떨어지면 어떡해?
그러게요.
예.
어떡하죠?
그런 걱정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 분들한테는 어떻게 조언을 해주시나요?
이게 가격이 오를 때는 이제 강남에서 파동 효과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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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잖아요.
네. 아, 파동이 이렇게 퍼지듯이.
네, 퍼지듯이.
네네, 네.
광주가 오르기 위한 전제 조건은 결국 이제 분당과 그 다음 저는 판교고 그 전엔 강남일 거잖아요.
네. 네네.
광주만 떨어질 리는 없다고 봐요. 그럼 광주에 비슷한 입지에 서쪽에 뭐가 있냐?
네네.
그러면 뭐 인천, 김포 정도가 있겠죠.
네네.
그럼 남쪽에 뭐가 있냐?
네.
평택, 안성 정도가 있겠고 북쪽에는 이제 의정부, 양주 이쪽. 그래서 경기도 외곽 쪽에 접견한 이 도시들은 어차피 여기는 구릉지라고 하셨는데 외곽이라는 뜻하고 저는 동일하고 보고, 북쪽도 마찬가지.
네네. 아,
그럼 교통이 그렇게 구린데? 이런 생각하는 거죠.
음, 음, 네네.
실은 경강선 타고 판교 가면 편도로는 도어 투 도어로 1시간 이내에 걸릴 거란 말이에요.
네네. 판교는 가까워요.
네, 그쵸.
예, 예. 이따 보여드릴게요. 네.
결국은 직주 근접, 말씀하신 강조하신 생활권 이건데, 주변에 누릴 수 있는 생활 인프라보다는 직장이 무조건 가깝다 라고 생각하면 서울의 외곽 쪽에 있는 다른 도시들과 별반 차이가 없다 라고도 저는 보여요.
음, 음, 음.
어쨌든 판교가 생활권이다. 그런데 판교는 워낙 지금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내 집 마련이 어려운 것 같아서 고민이신 분들은 여기도 고려할 만하다. 그 정도인가요?
그렇죠. 예.
네.
그러면 6억에 또 하나 발전해서 생각을 한다면 6억에 어디를 구할 수 있지?
네네.
보는 거죠.
6억에.
네.
아, 내가 여기를 안 했을 때.
네. 그러면 태전동 먼저 보이겠고, 그다음
네. 태전동이면 어디죠, 정확히?
광주, 예.
광주 태전동? 네네.
그러니까 태전동에 이런 5억대 아파트들이 비교군이잖아요.
네. 예, 예. 네네.
보시거나. 근데 신축 대장 아파트들은 이렇게 실거래가는 7억을 넘었고, 또 외곽 쪽도 24평도 6억을 향해 가고 있는데, 그러면 어차피 같은 외곽 쪽이다라고 하면 24평을 갈 거냐, 아니면 초월 쪽에 34평을 갈 거냐, 이런 고민들도 하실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네.
이거는 이제 또 면적에 대한 선호 차이도 있는 것 같고, 최근에 분양했던 게 이제 오포, 자이 디오브, 또 오브제 이런 시리즈를 분양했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네.
이쪽하고도 같이 비교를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결정할 때 내 집 마련 할지 말지를 먼저 결정을 하고 진행을 해야겠네요.
그렇죠.
그쵸?
네. 만약에 이게 별로라고 하면 분양권이 몇 개 남아 있어요.
네. 네. 이런 곳에. 네.
더샵이든 이제 경남 아너스빌이든 이제 더 위로 가면 이제 여기 쌍용 플래티넘이든 이런 곳의 분양권도 같이 살펴보는 거죠.
네네네. 네네. 네. 그런 식으로.
네.
알겠습니다. 안전마진이 적다고 예상이 되는 곳들은 이렇게 청약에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떨어지면 어떡하지? 네. 자, 이 일대에 축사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 예비군 훈련장에 관련된 이야기도 있어요.
네. 네. 네.
예비군 훈련장이 거기고, 그 다음에 분양 예정인 곳이.
1블럭
네. 이거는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다 있어요.
아, 뭐든 있다?
네.
네.
생각나는 지역이 이제 계양구, 계양에서 예비군 훈련장이 있고, 거기에 계산역 부근이거든요.
네네.
인천 지하철.
네네.
거기도 아파트 값이 안 올라야 되거나 좀 사실 비선호였죠.
그런 시설들 때문에.
예.
네.
근데 서울이 예를 들어 14년도부터 쭉 올랐다고 하면 인천은 19년도부터 그런 이제 외곽지 인천이 오르기 시작했거든요.
네네.
그러다 보니 올라가는 시점은 좀 느릴 수는 있어도 결국은 어떤 예비군 훈련장이나 축사가 있다라고 하는 것보다 오히려 그 시장의 타이밍을 더 영향받지 않나 싶습니다.
네.
특히 축사 같은 경우도요. 원주 기업도시도 분양할 때 마찬가지였고, 김해 장유, 김해도 다녀오셨잖아요. 자주.
네네네. 네.
장유지구 옆에 또 축사 때문에 막 이거 단독주택 필지가 이거 팔리겠냐, 아니면 아파트 값이 오르겠냐 이런 얘기 많이 했었거든요. 결국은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집값이나 뭐 대세는 큰 영향이 없다. 네.
예, 용인 한숲시티도 축사가 근처에 있고요.
축사는 제 경험상으로는 이렇게 좀 발전하면은 자연스럽게 없어지는 것 같기는 해요. 민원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예비군 훈련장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예민하신 분들은 어쨌든 알고는 계시는 게 좋죠. 냄새 예민하신 분도 있거든요.
그렇죠.
네네.
고향의 냄새로.
<laughs> 그쵸. 고향의 냄새죠.
네.
네. 여러분들이 좀 아셨으면 하는 게 초월역 역세권 개발 계획이 있기는 해요.
네.
이 일대가 이렇게 개발이 된다.
음.
초월역 일대가 이런 계획은 있어요.
음.
근데 이게 굉장히 오랫동안 백지화되어 있었습니다.
음. 음. 네.
예, 백지화되어 있다가 최근에 올해 9월인가 아마 그랬던 거예요. 제 기억에. 그때 제가 기사를 가져온 이 보여드린 이건데 10월이네요.
음.
요때 이제 다시 좀 논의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로 기대를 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것들 정도는 짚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했어요.
음. 음.
자, 이제 공고문 보면서 청약할 때 주의해야 되는 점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검색어는 뭐로 나올까요?
전 광주 당에만 청약이 되잖아요.
네네.
1순위에서는.
네네.
그래서 그 키워드는 저는 경쟁으로 보거든요.
네. 경쟁.
경쟁.
네.
경쟁이 있을 경우 현재 경기도 광주에 연속 1년 이상 1년 거주 요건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전매를 찾아보겠습니다. 본 아파트의 전매 기간은 특별공급 6개월, 일반공급 6개월, 비규제라는 얘기인 거죠.
당첨일 기준으로 6개월이 지나고 나면 당첨 전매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쵸?
그래서 이제 초피 작업하느라 수도권에 있는 떴다방들이 집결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받아줄 물량이 있을까요?
초피가 막 억대 가는 거는 사실 거래가 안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고요.
초피가.
네.
네네.
근데 이제 초기 프리미엄.
초피라는 게 뭐죠? 초기 프리미엄.
네.
네네.
이게 불법하고 합법용하고 좀 중첩되어 있는데 초기에 말 그대로 붙는다는 거잖아요.
네네.
근데 전매 제한 전에 거래하는 건 당연히 불법이다 보니까 초피의 개념이 그때 등장하면 불법인 거고, 전매 제한 후라고 해도 6개월밖에 없으니까 거의 뭐 초기랑 비슷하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도 이제 초피라고 좀 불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당첨됐다고 해서 프리미엄이 막 갑자기 막 붙을 것 같은 단지는 아니다.
네.
네.
5구 같은 경우는 좀 붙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예, 84는 한 좋은 거 1, 2천에서 마무리되지 않을까도 생각을 합니다.
5구는. 네. 그럼 세금 내고 나면은 없네요.
없죠.
네.
일단은 계약금이 10%고요.
네. 네네.
예, 중도금이 60%입니다.
네.
중도금 60%.
여기는 중도금이 다 대출이 나오나요?
대출 나오죠.
네. 그러면은 계약금만 일단 있으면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 다음 발코니 확장비하고 옵션가를 볼게요.
네.
야, 세다. 그쵸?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아, 그래요?
<laughs>
59가 1400대고 84가 2000 가까이네요.
네. 역대급이다 이런 건 아닌데, 속상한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죠? 이거 되게 논란이에요.
속상해요. 네.
그리고 여기 에어컨을 좀 주목할 만합니다. 옵션이 많지는 않아요. 옵션이 많지는 않은데 에어컨 대당 가격 한번 보실래요? 대당 가격이 200만원, 250만원이래요.
네. 많이 비싸네요.
예, 보통 150만원 정도가 일반적인 가격인데 좋은 걸 넣었겠죠?
네. 음. 음. 음.
예, 저희가 모르는 뭔가가 있을 겁니다.
정말 두 대만 넣어도 500만 원이네요.
네, 네네.
이런 거 선택할 때 조심해야 될 게 그거잖아요.
네.
분양가가 6억이 넘어가지 않게.
6억이 넘어가지 않게? 네네.
예, 취득세 조건 때문에 그렇죠.
네네.
예, 넘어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슬아슬하게.
아슬아슬하게, 네, 맞출 것 같아요.
똑똑하단 말이야.
<laughs> 네, 홈페이지 들어가면 이렇게 팝업이 빼곡하게 나와 있습니다.
네, 요즘에는 주의사항도 많이 알려주더라고요. 이것만 잘 공부하셔도 여러분들 실수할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네.
청약 포인트들, 이런 게 포인트인데 진짜로 세대형까지 가능하다는 거, 비규제 지역이라는 얘기인 거죠.
와, 저는 이거 다 그냥 바로 X 눌러버리는데 오늘 하루 동안 보지 않게. <laughs> 네.
네. 경기도, 서울, 인천. 이거는 특별 공급에서 동시에 청약이 된다는 또 얘기고, 그쵸?
특별 공급에서 동시에 청약된다는 게 어떤 의미죠? 다자녀?
예, 다자녀든 생애 최초든 다, 예, 가능하고요.
예, 예. 네네.
그 다음에 비규제 지역이라서 1순위 날에 그 당해 지역 광주의 미달을 노리고 청약을 하는 경우도 생기겠죠.
네네. 당해 마감인데 특별 공급은 생애 최초는 이런 거주 인천이나 서울에서도 신청할 수 있는 건가요?
예, 할 수 있어요. 물론은 우선하죠. 광주의 1년 이상 거주자가 우선하겠죠.
네네. 네. 근데 미달을 예상하니까 뭐 가능한 거다.
다자녀 빼고는. 네.
네.
네. 그 다음에 가입 12개월 이상이잖아요.
네.
규제 지역이라면 24개월이에요.
네.
네, 수도권이 비규제 지역이라고 하면 12개월이고요. 전매제한 6개월.
네.
유주택자 1순위 청약 가능. 이런 것도 좋은 거죠.
네네.
네.
재당첨 제한도 없네요.
그러네요.
네.
근데 가점제, 재당첨 제한은 있죠. 저는 입지 환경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그래도 가까워요. 중학교는 바로 옆에 있고 초등학교는 한 5분, 3분 정도 거리.
확대해서 좀 멀어 보이긴 하는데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닌 거죠.
네.
네. 초월역까지 700m, 800m 정도 되니까 네, 나머지는 아예 가까운 거죠.
그쵸. 중간 거리니까.
네.
이 동호수 배치에서는 남동, 남서 위주로 배치가 된 것 같고, 예, 중간에 껴있는 것들만 이제 타워형 정도 보시면 되겠다. 이렇게요. 이 정도만 타워형이고 나머지는 다 포베이 판상형으로 보입니다.
네.
동호수 배치도는 20층까지 최대 있는 것으로 확인.
네.
네. 그 다음 필로티층도 다 확보가 돼 있네요.
네.
네. 이런 것들은 좀 좋은 것 같아요. 전부 다 필로티층으로 확보를 해줬습니다.
아, 1층이.
네.
네.
보겠습니다. 59A 타입.
네. 기본적으로 이런 빈 땅에 들어오는 곳들은 평면이 좋죠.
네. 네, 좋죠.
예, 예. 포베이고. 여기도 뭐 특별할 만한 게 있을까요?
특별한 거 별로 없고요. 네, 드레스룸이 그래도 확보가 되어 있는 거 자체는 좋고요.
네.
예, 파우더룸도 좋고.
5구인데도, 네. 거의 뭐 구색 아닙니까? 이 정도면?
그쵸, 구색이죠.
네.
<laughs> 에이, 여기 슬라이딩 좀 넣어라. 예.
아, 실측은 저희 모르니까 넓을 수도 있죠.
<laughs> 이런 거죠.
방 공간 하나하나가.
그렇죠.
네.
네, 빠르게 보겠습니다. 59B 타입.
네네.
이거 꺾여 있네요.
네, 타워네요.
네, 타워.
좋네요. 타워에 그냥 그 뭐랄까요? 정석.
네, 타워의 정석이죠.
네, 네.
저희 첫집 같아요. 네, 신혼집.
아, 또 아련함이.
네.
이런 개인사 관심이 없어요.
아, 관심 없죠.
<laughs> 빨리 넘어가야 됩니다.
<laughs> 관심 있는 줄 알고 그랬네요.
네네. 예.
아, 64 타입은 2블럭에서 나오죠.
네. 이 블록에만 있군요.
네.
네.
그래서 인기가 조금 더 있을 수도 있다는 부분이 이 드레스룸 같은 데가
아, 이 드레스룸이 구석이 아니네요.
네.
팬트리도 있고.
제대로네요.
네네.
게다가 실외기실이 굳이 노출이 안 돼도 되는데 진짜 숨겨져 있죠. 실외기실은 굳이 뭐 다용도실이나 아니면 안방 발코니 이쪽으로 있는 게 아니라 이 드레스룸 구석에 있어서 소음도 최소화하고, 그쵸?
네. 네네. 안방 바로 옆에 있거나 침실 옆에 실외기실 있으면 시끄러워요. 네, 에어컨 들어가는 소리가.
네, 은근 소리가 들리죠. 64B 타입. 아까 64A 타입에도 팬트리가 복도에 있었는데요.
네네.
예, 이렇게 B 타입에서도 팬트리를 줬습니다.
안방 드레스룸도 있고.
예, 이 정도 나쁘지 않아요.
뭔가 조금씩 커진 느낌이네요.
그쵸.
예, 예.
아무래도 두 평의 면적이다 보니까 확보를 좀 해준 것 같아요.
그 수납 공간만큼 늘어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되니까 74가 또 궁금해지네요.
네.
74A 타입 보통 84 같아요.
네.
그쵸. 팬트리도 엄청 넓네요.
그러네요. 팬트리도 넓고 드레스룸도 넓고 포베이고 좋다.
네. 네, 좋다.
네. 타임 너무 많은데? 그만할까요?
<laughs> 그만해. <laughs> 그래도 한 번쯤은?
네.
아, 이거 64보다 조금 더 큰 느낌이다.
예, 예.
근데 여기는 이제 팬트리가 없네요. 네, 팬트리가 없고.
지금 어차피 다 추첨이고 가점도 높지 않아서 원하는 거 그냥 선택하시면 되는 거죠.
네. 네.
아니에요?
<laughs> 하세요, 원하는 거.
하세요? 아, 알겠어요. 근데 답을 주세요.
<laughs> 아, 그래도 조금, 네, 광주분이라고 하면 고민을 해볼 만한 포인트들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래요?
네.
그럼 선호 타입일 거다, 비선호 타입일 거다 이 정도로 혹시 짚어주실 수 있나요?
그쵸.
네.
아무래도 타워형은 피하시는 게 당연히 예, 네.
예. 아, 그냥 기본적으로 타워형은 좀 피해라.
굳이 당첨을 위해서 넣지 않아도 된다.
예.
다른 데는 제가 왜 당첨을 되기 위해서는 타워형 넣으셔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굳이 안 넣으셔도,
아, 그렇죠. 아, 그냥 A 판상형 해도 된다.
네, 판상형 위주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세대수는 근데 적은 거 위주로 하시고요.
자, 여기도 똑같이 팬트리 있고요.
네.
드레스룸 있고 다 비슷비슷하고 그냥 나눠놓기만 한 것 같아요.
네, D타입도 다 비슷합니다.
D타입도. 네.
네, 넘어갈게요.
네.
E타입.
E타입. 뭐가 다르지?
그래 뭔가 이제 다 조금씩 다르니까 하겠죠.
네. 네.
면적이 조금만 넓어져도 타입을 다 나누잖아요.
그쵸, 그쵸.
예.
아, 다 지금 74F 타입.
F.
네.
아마 여기서의 변수들은 이제 저는 미니맵을 좋아하거든요.
예. 네네.
이 미니맵에서 보이는 어떤 조경들, 4동과 5동 사이에 뭐가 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저 74A에서 F를 가르는 좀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예. 아. 예. 네. 타입이 너무 많네요.
네.
어쨌든 84A 타입.
색깔을 또 예쁘게 해줬네요.
그러게요. 84라고 또 예뻐해주네요.
네. <laughs> 74보다 조금 더 넓은 느낌인데 오히려 팬트리는 좀 작아졌고 그에 반해서 방들이 조금 더 크겠죠.
비슷해요. 네, 조금 넓어진 느낌. 네. 84 B타입.
B.
타워형.
네, 타워형.
예.
드레스룸 충분하고요.
아, 예. 팬트리도 있고.
팬트리도 넓고 다 A랑 비슷하네요. 네.
거의 차이가 없네요.
네. D도
이거 만드시는 분들 헷갈렸을 것 같은데. D도?
네.
예.
비슷합니다.
다 돌리실 것 같은데.
네.
다 100일, 100일 <laughs> 마지막이에요.
예, 100일은 그래도 좀 넓은 거 원하시는 분들은 하지 않을까.
네.
요즘에 중대형을 많이 공부 안 하잖아요.
네네.
2블럭에서만 100일 타입이 있는데,
네. 2블럭.
예, 2블럭 괜찮습니다.
네, 네. 네.
분양가가 아까 후 넘어가는데 잠깐 보고 넘어가는 건 어떠세요?
네. 네. 네네.
네. 네, 6억 5천. 그러면 저는 나쁘진 않다고 봐요. 한 7억이 안 된다는 가격이면, 네.
자, 100일이 6억 5천이다. 네. 이게 40평대?
네, 40평.
네. 네.
나쁘진 않다. 한 3, 많은 내용을
나쁘지 않다. 너무 많은 내용이었어요.
담고자 했는데 필요한 내용이었지만 시간이 좀 길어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도 박미미 대표님께서 또 많이 준비해 주시고, 네, 지금 부스터샷 맞으셔서 지금 약간 네.
아, 준비 엄청 했어요. <laughs> 밥도 못 먹고 결결되고 있는데.
<laughs> 그러고 계십니다.
<laughs>
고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예, 더 좋은 현장으로 또 재밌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